네, 안녕하십니까. 브라이튼 여의도 아파트 현재 분양이 상당히 잘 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일단은 현재 신고가를 보이는 아파트가 많아지고 있다. 강남, 서초, 송파, 그리고 여의도까지, 이제는 용산, 성수까지 신고가를 보이는 고급 아파트가 많아지는데요. 그만큼 브라이튼 여의도의 가격이 이제는 저렴하다, 이런 느낌까지 받을 정도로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분양하고 있으니까요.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YBD는 국대 3대 업무 중심지구 중에 하나죠. 국회의사당부터 금융, 방송사 등 주요 건물이 밀집된 지역입니다. 더욱이 최근에는 본격적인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간 노후화됐던 이미지를 쇄신할 수 있을 정도의 재건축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의도 재건축 아파트가 시행이 되면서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바로 신축 아파트가 귀해지고요. 그 주변에 전세난이 올 수밖에 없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현재 10차까지 있습니다. 재건축을 하는데 재건축 속도가 여의도 한양 아파트가 가장 빠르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신축 아파트를 분양하는 데 있어서 요즘 분양하는 포제스 한강도 있고 여러 아파트가 있습니다만 평당 1억 5천, 1억 3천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브라이튼 여의도는 평당 9천만 원 이하기 때문에 이 가격대면 충분히 괜찮다. 브라이튼 여의도 아파트를 꼭 한번 보시고요. GS건설이 짓습니다. MBC 사옥 부지죠. 예전에 MBC 자리인데요. 복합개발 일환으로 진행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 땅값이 얼마일까요? 제가 볼 때는 그 옆에 현대백화점인데 평당 6억, 5억을 한답니다. 그러면 이 아파트도 결국은 그거보단 좀 부족하겠지만 4억대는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만큼 대지 지분이 비싼 지역이기 때문에요. 향후 나중에 가지고 계시면 충분한 가치를 누리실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서울시 영등포구 여의도동입니다. 정확히 31번지 1원이고 도시 및 일반 상업지역 중심 미관지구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대지하 건축 면적이 각각 이렇게 되어 있고요. GS건설이 짓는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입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올 전세 아니면 매매로 가을에 이사하실 분은 꼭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다른 것보다도 모든 시설, 내부 시설이나 모든 시설이 하이엔드를 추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어디 아파트와 비교해 보셔도 절대 부족하지 않다. 저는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 전망이 한강 view를 바라보는 쪽이 있는데요. 이 전망 view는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특히 야경이 아름답다고 입을 모아 말씀하시네요. 여의도 브라이튼 여의도 오피스에도 분양을 했습니다만 849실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프리미엄이 분양가보다 더 많이 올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오피스텔은 이제 너무 가격이 많이 올랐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네요. 그만큼 여의도의 아파트는 특히 브라이튼 여의도를 찾는 분들의 관심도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브라이튼 여의도 아파트가 뭐 저렴하다 비싸다 뭐 다 다르죠. 의견이 다르겠지만 다른 요즘 하이엔드 아파트를 비교해 보시면요, 브라이튼 여의도가 합리적인 분양가를 나타내고 있다. 이 부분에서는 모든 분들이 수긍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현재는 고분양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마포 쪽도 평당 5,700, 6천만 원 하는데 지금 여의도에 9천만 원 이하로 분양한다면 이 가격도 충분히 괜찮은 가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전용 84제곱미터, 101제곱미터, 113제곱미터, 181제곱미터, 132제곱미터 이렇게 총 5개로 되어 있는데요. 각각 균일하게 97호씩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그 구조는 직접 한번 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42평, 47평, 56평 이렇게 남아 있는데요. 평수에 따라 좀 구조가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방향이 어떤지를 직접 한번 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42평 포베이 구조가 참 난 좋다 이런 분도 있고요. 아니면 47평, 56평 타워형의 한강뷰가 파노라마처럼 보이는 그런 view를 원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긴 조금 어려워요. 근데 42평은 약간 아파트형 구조와 비슷하다. 그리고 47, 56평은 주상복합의 느낌을 받는다. 이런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각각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평가해 보시고 지금 영상 나오는 그대로의 인테리어를 넣습니다. 피트니스룸, 필라테스, GX룸이 들어있고요. 샤워실 및 개인 락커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스트룸, 키즈카페, 라운지, 그리고 도서관까지 들어온다니까요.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 특히 도서관이 들어온다는 거는 공부하는 아이들한테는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저희 아파트는 실문화 그리고 생활권까지 신경 쓰지만 아이들의 공부까지도 신경 쓰는 그런 하이엔드 아파트를 추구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많은 분들이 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분양을 받고 있는데 이 가격대가 이제는 맞아요. 예전에 약간 미분양이 났었던 거는 이 신축 아파트 좋은 건 다 알겠는데 너무 비싸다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최근에 마포자이 히스테이트 라체스도 그렇고 포제스 한강도 그렇고 분양가가 대단히 비싼데요. 마포자이 히스테이트 라체스 같은 경우는 300대 1 경쟁률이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브라이튼 여의도를 지금 모르셨던 분, 이 아파트가 있는지를 모르셨던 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지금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꼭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강변북로 올림픽대로 주요 도로망이 접근이 용이합니다. 생활 편의 측면에서 만족도가 높고요. 더현대 ifc몰, 쇼핑몰과 노량진 수산시장이 인접해 있습니다. 저희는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하니까요. 그 시간에 미리 100% 예약제입니다. 예약을 하셔야지 볼 수가 있으니까요. 저희가 준비를 해놓겠습니다. 꼭 전화 주시고요. 게다가 성모병원 같이 수준 높은 의료시설도 가까이 있는 편이죠.
브라이튼 여의도는요, 일단 모든 식기, 가구를 정말 좋은 제품을 썼습니다. 우리가 알만한 그런 고급스러움을 추구하고요. 그리고 여의도에서 신축 아파트가 13년 만에 나오기 때문에 브라이튼 여의도는요, 특히 인테리어 부문에서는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다른 아파트와 차별화될 수 있다고 저희는 자신하고요. 여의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전부 밀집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아이들 학교 보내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여의도 및 한강공원이 풍족한 자연 친화적인 환경도 겸비하고 있고요. 여의도의 지금 현재 땅값은 상당히 빠르게 오르고 있죠. 이 아파트를 떠나 다음 아파트가 만약에 일반 분양을 한다면 분양가가 얼마나 비쌀까요? 평당 9천만 원 이 가격대가 절대 아닐 겁니다. 1억 3천, 1억 5천이 되겠죠. 그만큼 지금 현재 이 아파트를 분양을 받으시면요, 향후 5년 후에 지나면 브라이튼 여의도 가격은 상당히 많이 뛰어 있을 겁니다. 이제는 인정을 해야 돼요. 신축 아파트 분양가가 비싸다는 거는 인정을 해야 되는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서울시는 그래도 이 비싼 분양가에도 100대 1, 200대 1이 나오는 그런 아파트가 많다는 거는 그만큼 수요가 많다. 서울에 살고 싶다. 이런 느낌을 받는데요. 여의도 오랫동안 부촌으로 자리 잡았죠. 그러나 재건축 아파트가 재건축을 못함으로써 너무 오래된 아파트가 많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거 문화가 별로 안 좋다, 이런 인식을 가졌는데요. 자, 브라이튼 여의도가 이 부분을 깨겠습니다. 분명히 좋은 아파트니까요. 42평, 47평, 56평, 33평 모두 다 환영하니까요. 직접 보시고 결정해 주십시오. 분양은 84제곱미터, 113제곱미터, 132제곱미터 다양한 면적으로 모두 다 있습니다. 직접 확인해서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